있는 한 아무도 죽지 않는다.
녹화해야지. 깜빡했다.
녹화충. 야, 이백 충, 삼백 충 이거 무슨 얘기인 줄 알아?
뭐, 아, 월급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는 사람들.
음.
그거 초등학교 애들 저 놀림 그거였냐.
미친 거 아니야, 그거?
애들, 초등학교 애들이 그런 얘기 한대.
어처구니가 없지.
자기 아버지 아버지 얼마 받는지 해가지고 음. 뭐 국가 보조 받고 있으면 보조 국가 보조층 뭐.
나, 나 오늘 그거 듣고 충격 먹었어.
아, 애들이 어떻게 다니냐.
그 삼, 이백 충, 삼백 충이 지네가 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몸뚱아리 잘 챙겨. 나 쉽게 쉽게 가고 싶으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주, 중위소득이 이백이 안 될 텐데, 내가 알기로.
그렇지.
치유 파동 활성화.
아, 디바가 또 있네.
여기로 들어와.
아니 디바 새끼랑 겐지 새끼 왜 안 나가냐. 그럼 내가 끌 텐데.
어, 뛰어 겁나 많아.
치유의 파동을 느껴라. 완전히 회복시켰다.
뒤에 저거 시그마 있어.
말하고 모이라 둘 다 잡아야 해.
여기로 들어와. 치유 파동 활성화.
아니 겐지랑 나가야지.
영웅의 준, 준피에 백칠십이.
뒤로 뒤로 뒤로.
여기까지 좋아.
깨끗이 나았군. 또 다치겠지만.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여기로 들어와. 화물 이동 중. 사장부터 아무도 치유의
아씨.
궁극기가 준비됐다.
겐지 안 나가는 거야.
더 잘할 수 있어.
내가 딜이 금이에요.
네.
기다려봐.
에이.
힐도 금이에요.
누가 치료 좀. 여기로 모여. 나한테 뭉쳐.
가, 가. 아니, 깔아줬으면 가야지.
어머.
치유 파동 활성화.
아, 아니, 깔아줬으면 가야지.
야, 힐로 와. 힐로 빠지면 안 돼. 일로 와.
아, 트레이서를 내가 막 갖고 있는 게 나아.
여기로 들어와. 전원 타격 개시.
오.
좀 어때?
봤어?
오.
봤어? 내 이걸 노린 거야.
어? 저기가 저기 난 저 맥크리 말한 건데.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야, 이씨, 내가 앞에 가가지고 어그로 끌어줘가지고 죽은 거 아니야, 이씨. 대부분 딜은 내가 다 놓고.
완전히 회복시켰다. 여기로 들어와.
너 그 불, 불, 불사 그거 잘 깔아야 돼. 안 죽게.
저 깔았잖아. 그래서 어.
어, 잘 깔아야 된다고. 까, 깔으라는 소리가 아니고 잘 깔라고.
어, 그렇지. 어.
뛰었다, 뛰었다!
치유 파동 활성화. 여기로 들어와.
힐금, 힐금, 나 힐금, 나 자금이야.
아유, 어, 망했.
가지마, 가지마, 맥크리 가지마, 병신아.
오늘은 아니야.
야, 가지마. 가지마, 맥크리야. 디바야, 빨리 와.
새 것처럼 깔끔하게.
너 리퍼, 리퍼랑 일 대일 대결하고 있어.
여기로 들어와. 치료해주지.
나이스.
전원 타격 개시! 넌 완전히 치유됐다. 여기로 들어와!
그렇지?
자, 아, 킬금 뺏겼어. 누구야, 씨, 킬금.
일단 난 아님.
맥크리인가?
최고의 플레이.
그치.
말잖아, 아까 그 저거. 궁.
내가 앞에서 다 한 거야, 이씨.
석양.
취향이
아, 내가 딱 어떻게 알아. 나, 나 보고 있잖아, 다. 그렇지. 그렇지. 다 날 죽어라.
어우, 깻미가 화물을 잘 물었네.
임무기여식.
어쩐지 내 임무기여 시간이 이 분이 되는데 배달이 동밖에 안 되더라, 씨.
금이었어요. <laughs> 화물에 쭉 붙어있어.
나 임무기어, 임무기어 도, 나 은.
아, 도, 야, 동, 동도 아니네?
나 른이야.
동도 아니야, 이씨.
<laughs> 나는 깨미랑 밀었네. <laughs> 난 계속 힐 줬거든. 힐, 그, 힐 폭탄, 힐, 힐총 팡팡 계속 쐈거든.
근데 걔는 진짜 쓸모가 없어, 바티스트는.
얘는 뭐 지원이야, 말 그대로.
그러니까는 힐, 힐이나 딜이나 다 모이라보다 딸리잖아. 딱 하나 좋은 거는 불사.
그치. 어, 불사.
불사랑 그 한 번 밀 때 궁으로 해가지고 쫙 미는 거.
어.
그거 말고는 아이덴티티가 없는 것 같아.
근데 그게 워낙 좋아.
그러니까 그거를 잘 써야 좋아.
네.
음, 잘 써야지.
눔바니로 떠납니다.
얄롤리.
준비하십시오.
어?
영웅을
아, 계속 이어서 하면 그 픽 계속 그대로구나.
우리는 그렇지, 우리 셋은.
어, 그렇구나. <laughs>
<laughs> 아, 그랬구나.
그러네. <laughs> 잠깐만.
낄낄 빠빠다 다시 고르기 귀찮아가지고 너네들 그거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냅뒀는데 그냥.
저는 돌격 괜찮아요.
음, 난 상관없어.
계속 돌격만,
나, 나 오리사한테 붙일게.
난 어차피 지원만 할 거니까.
돌격만 할 수밖에 없어.
나 오리사 뒤에서 계속 지원만 할게.
그러세요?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
낄낄 빠빠.
돌격이 제일 플레이 시간이 많으니까 돌격이 <laughs>
정크랫은 뭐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딜러걸요?
어, 공격이네, 정크랫.
안녕하세요.
난 정크랫이 제일 많아.
맞다, 이거 얘 대머리에 이거 모아 오른쪽 모아쓰기 약해졌던데? 하, 하약 먹었던데?
예, 약해졌어요.
너무, 너무 세, 씨, 인간적으로.
어, 너무 세.
약해졌.
다 맞으면 데미지 빠박 쩔지.
네. 평타가, 평타가 빨라져가지고, 날아가는 게.
음, 하약 먹었더라고.
어우. 뭐야? 바로, 바로 뺐어?
어, 죽었어. 아우, 씨, 염병.
어휴, 뭐야, 저기, 라인 있네? 아이고.
야, 큰일 났다. 야, 힐 잘 줘야 된다.
뭐야? 오, 뭐야?
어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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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겐지.
어휴.
힐 잘 줘야 돼.
야, 털렸어. 갑자기 털렸어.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털림.
아우, 내가, 내가 너무 앞에 가지고, 나대가지고 죽어가지고 싹 다 밀렸네.
이르는 힘.
지금 보니까 공바스네.
여기 너무 일직선이다.
어두운
누가 정크랫 좀 하면 안 되니?
어떻게 하니 우리가?
아이고, 짧아. 못해요. 돌격밖에 못해요. <laughs>
눈동자를 들여다보.
돌격밖에 못해.
아, 염병 누가 쏘는 거야, 이씨.
나이스.
있는데.
라인 컷. 라인 컷 했는데 저기 시그마가 있네. 아유, 씨. 이거 어떻게 알았어, 여기를.
음.
순환이 다시 시작돼.
어, 맥크리 좋아. 나이스 맥크리.
이거 어떻게 알았냐? 몇 패트냐? 어씨.
오는 걸 봤어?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마음을 여시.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야, 진건이 너 저기한, 오리사한테 붙는다며.
아, 붙어있어 오리사 뒤에.
어떻게 알았지?
에헤이 에헤이, 죽을 뻔했다.
나이스 컷. 컷.
그대 마음속 번뇌가
아, 제대로 맞았다.
이게 맞아?
와, 제대로 맞았다.
앞으로 나오시지.
나이스. 뭐야? 들어간다. 들어가야지, 들어가야지.
아, 진짜 시그마 겁나 안 죽네.
터지고, 터지고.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석양, 어휴!
약점을 찾아내고 거점을 차지해.
아니, 좀 이렇게 왔으면, 바티스트 와야 될 거 아니야, 바티스트 새끼야.
못 뺏었어 하나도?
평온을 받아들이시.
아, 저 바티스트, 씨, 짠하네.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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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어, 다. 뭐? 가시죠. 가.
굴복하라 하. 굴복하라 나이스 바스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바, 다리 잘 잡았고.
나이스. 제대로다. <laughs>
증거가 이 주장을 뒷받침하지.
내 손에 불 붙었다.
어, 나 다금이야. 어, 오금이야 나.
나이스.
쩔어. 개 잘해.
화물이 목적지로 가고 있다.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이, 왜 죽어, 이. 어, 야, 저거 있다. 솔저 있다. 파멸의 이.
뭐? 어휴, 뭐야. 나, 나 혼자 있네? 어휴, 나 혼자 있어.
순환이 다시 시작된다.
어휴, 마동석 잘하네.
의심의
어휴, 나 혼자 있네. 나 혼자 있...
힐러가 뒤에서 둘 다 잘렸거든.
가자!
좋아, 자, 자리 잘 잡았어.
그래서,
내 의지다.
뒤에 뒤에 뒤에. 아, 잡았네.
바스티온을 뺐으면 좋겠다.
뒤에, 뒤에. 잘 돌아다니네.
바스티온을 좀 빼지.
왼쪽 왼쪽 왼쪽.
그대 마음속에 번져.
다 보고 있는데, 이 새끼야. 아유.
아우, 뭐야.
했는데. 중간에 궁 한번 써.
아무도 없- 어, 아 있었구나. 없는 줄 알아.
지금 써.
야, 혼자 둘이 있는데 뭐하러 쓰냐 이씨.
아유, 나 산다.
아니, 세 명, 세 명이, 세 명이, 지금 피가 다 빠져 있었단 말이야, 니 근처에.
산다, 산다.
맥크리랑 해가지고.
이게
내가 쓰라 그럴 때 써, 써,
세 명 다 죽어 있던데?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야.
썼으면 됐는데.
아니야, 맥클이랑 우리 사 둘밖에 없어.
아, 맥크리랑 너 포함해가지고 세 명이라고.
아, 나 포함 세 명.
될 수 있게.
아, 저 바스티온, 씨. 빼지. 네. 굴복하라, 굴복하지. 굴복.
우리가
굴복, 굴복하라.
바스 좀 앞 좀 앞으로 좀 오지 저. 이씨. 뒤에 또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아이, 맞아.
아, 저 새끼, 개, 하는 거 뭐 하는 거야.
회복되었소.
아, 나이스.
잘하고 있어. 우리 맥크리도 잘하고 있어.
그대야말로 스승의
어디를 쳐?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어딜.
주화의 길을 부탁.
뒤로 밀어, 밀어, 화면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저 맥, 제가 잘하네, 원펀이.
얘 몸빵이.
아유, 왜 죽어? 아,
아씨, 삼해격.
어디로 돌아온 거야? 어, 잘하네.
신의 발치우. 어, 저 아파. 저 아파, 저 아파. 쳐야 돼, 쳐야 돼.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아, 저 마동석, 씨.
어, 잘하네, 동석이.
자만은 조잡한 방패.
아, 저 바스티온.
악상들이다. 평온을
바스티온.
뒤로, 뒤로.
야, 좋댔어!
형이 뭐야? 아니, 이 기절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아, 원래 있는데 기절을 해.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오케이, 바스 좋아. 어그로 잘 끌었어, 바스. 아, 왜 맞아, 망치.
아, 와, 이게 맞다고?
아.
팍이다.
아우, 왜 맞아. 아우.
가자, 가자, 가자. 네. 아, 저 바스티온 있는데 왜 기절을 했지?
바스가 방벽을 안 보거든.
화면일격, 화면일격.
와, 이게 진짜
나 뒤에 왔어. 나 뒤에 왔어 지금. 앞에서 잡어. 나 뒤에 왔거든 지금.
에헤이.
나한테 어그로 끌렸으니까 빨리 싸워. 어떻게. 싸워봐.
지금 바스가 쪽을 못 쓰고 있어. 바스가 방벽이 좀 부서져야 되는데.
아, 봤어, 이씨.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뭐 하는 거야, 지금.
바스 차라리 리퍼로 바꾸지 차라리.
뛰어, 뛰어, 뛰어봐. 뛰어, 뛰어, 뛰어.
아, 저
남은 시간 삼십 초.
나 잘했지?
어, 나이스.
어그로 썰어. 서강 나이스.
마무리.
바스가 아주 쪽을 못 써.
모이라, 모이라 겁나 잘해. 씨.
운명과는 다른 길.
나이스. 아이고.
아, 뭘, 왜, 아유, 안 붙었어.
아유.
아, 아유.
아이고.
최고의 플레이.
개 잘했는데.
인정이래. <laughs>
그래도 저바스 데리고 열심히 잘했다. 아, 오금을 또 못했네. 사금이.
확실히 딜러 하나가 삽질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야. <laughs>
그래도 내가 사금 했어요.
딜러가 삽질했으니까 네가 사금인 거지.
임무기어 시간, 임무기어 시간 빼고 다 금이야.
그러니까 딜러가 삽질하니까 네가 사금이라고. 딜러가 잘하면 네가 금먹을 일이 없어. 아까 리, 리퍼처럼.
개 잘해. 씨. 개 잘해.
네가 잘하는 게 아니고 리, 딜러가 못하는 거야. 이. 말은 바로 하자.
아니지. 내가 잘하는 것도 맞지.
<laughs>
너도 알겠지만 모이라가 그냥 붙어서 하면 딜이 먹기가 좋잖아? 도망도 쉽고.
개 잘해.
음, 그건 아닌 것 같아.
방금 봤어? 마지막에 내가 뒤로 돌아가가지고 씨, 어그로 나한테 끌어서 조금이라도 앞으로 갔잖아. 씨.
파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파리.
깻미는 인정하잖아.
인정인가?
깻미는 인정해. 남자다워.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이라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파리가 어떻게 생겼지?
겐지 하나, 그지, 겐지 하나 해.
거기 길목 막으면은 되는 거.
그 들어오는 길목 하나만 막으면 돼. 아, 겐지 하지. 그래, 겐지 해. 겐지 해.
아이씨, 알았어.
겐지 해. 그냥 겐지 해. 그지, 겐지 해. 겐지 잘하냐, 근데 그거?
이름 곽두팔이다. 곽두팔.
잘하냐? 아이씨, 프로필
와, 두팔이.
굉장히 강해 보이는데? 두 파리. 어, 두 파리 좋아.
어, 어. 어우, 두팔이 형님.
두 파리 좋아.
여러분의 안전은
정글에 잘해야 돼. 두 파리.
아니 나는 맵에 따라 가지고 정크랫 잘하는 맵이 있고 못하는 맵이 있는데 공격을 그럼 어, 어떻게 골라야 돼 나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항상 공격을 잘하는 건 아니니까.
용접.
여기군. 여기야.
박주팔 씨 잘하는지 보겠어요.
어. 여기는 필요 없고 여기만 막으면 되는구나.
사, 삼,
박주팔 씨.
다 어디 갔어 얘네들?
겐지, 겐지 어디 갔냐?
다 어디 갔어 다?
야 어디가? 자이라 어디 가니? 이리 와라.
겐지 어딨냐?
겐지 여기 여기 있어. 거점에 있어. 거점에. 거점에 있어.
왜, 왜,
거점에.
아니 왜 겐지가 거기 있어? 아니
뒤치기 할라나 보지. 겐지가 벌써 쓸었잖아.
겐지가 왜 거기 있냐? 미친 건가?
아, 나 뒤치기 바쁘네. 아. 시체가 돌았다, 야.
아 제발 나 한 번만.
아, 쏘리. 아, 이거 뚫렸어, 금방.
아니 겐지가 앞으로 나가 있어야지 왜 뒤에 있냐?
아유.
아니 왜 쟤가 뒤에 있어? 겐지가 우리 겐지가 아니네. 어,
아유, 김모찌.
와, 진짜 환경씨 오버워치 시작.
다 어디 나가 있어?
환경씨 오버워치 하네? <laughs> 환경씨 오버워치 하네?
누구?
아, 환경씨
아, 성경씨.
성현 씨 들어왔어?
전 아직 작동 중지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제발 한 번만.
귓말해, 귓말해봐 귓말. 성경 씨한테 같이 하자 이러면서.
새로운 수비 지점 비거점.
왜 같이 해, 씨.
왜?
아, 겐지가 겁나, 상대편 겐지한테 너무 발리네. 너무, 너무 도발하지 마. 도발, 도발하면은 잘할 놈도 또 싸워주면은 아무 게임, 아무것도 안 돼.
그치?
아니 우리 겐지가 솔직히 너무 못하냐.
너무 못하긴 해. 개 발리고 있는데?
아 이걸
아, 염병. 어, 애들 너무 유, 유기적으로 너무 잘하는데?
숨는 걸로 안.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안 돼, 김호칫!
제발 한 번만.
아.
제발. 아유.
김호칫! 아, 졌어, 씨. 겐지 겁나 잘하네, 여기.
실험 필요하게.
뭐 마스터 겐지야?
마, 마스터급은 아닌 것 같은데 잘하네.
야. 우리 이제 뚫리네.
우리 겐지는 너무 못하네.
아.
이거 봐. 소창 던지면서 그거 있잖아. 쫙 오는 거.
어.
탁! 그거.
겁, 겁나 잘하네. 피가 그냥 갑자기 한 오십밖에 안 남아. 저쪽 겐지가 파티일걸?
최고의 플레이.
그렇지. 겁나 잘하는데. 전리품 상.